네, 안녕하세요. 새끼남입니다. 아, 네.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제 팔월 삼십일 이제 한 새벽 다섯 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. 네, 저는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이제 좀 쉬다가 월요일 일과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얼마 전에 진짜 너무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어요. 제가 갑자기 채널이 삭제가 <laughs> 되었었습니다. 아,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유튜브 쪽에 뭐가 문제가 있냐 이제 메일을 보내니까 한 십오 분 있다가 바로 풀렸는데, 아, 네, 좀 놀랬고요. 뭐 누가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무슨 커뮤니티 가이드 체크를 받은 적도 없는데, 그래서 아무튼 좀 더 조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어, 기존에 공고문이 조금 노출되었던 영상이나 네, 이런 것들은 잠시 이제 비공개로 해두고요. 구독자님들하고 유사한 회사를 좀 키워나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그 안에서 그냥 꿀팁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네, 좀 더 안정적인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공고문은 최대한 모자이크 처리를 잘 해서, 어, 채널이 삭제되지 않도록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죄송하고요. 아, 그동안 또 열심히 제안서를 작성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리뷰도 잘 정리해서 도움되는 콘텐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 주 시작할 때 오늘도 힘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